그리고 여기 밴드의 홍일점인 이소연 사회복지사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밴드의 정신적인 지주 이기양 선생님입니다. 그 옆에는 밴드에서 박자를 담당하고 있는 카혼을 치는 종환 선생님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밴드를 리드해주시고 가르쳐주시는 나무소리 기타 선생님입니다. 네, 그럼 이제 곡 소개를 하겠는데요. 첫 번째 곡은 떠난 님을 그리워하며 애달파하는 장윤정의 초혼입니다. 여기에 주변 분들이 어르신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준비했는데요. 네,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날 띄워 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았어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돌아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뛰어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낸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에 가시로 남았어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난 너무 행복할 테니. 첫 번째 곡 장윤정의 소원인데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네.
두 번째 곡은 저희 18번이고요. 일본 가수의 곡을 리메이크했다고 알려주고 애절한 감정선이 포인트인 노래입니다. 두 번째 곡은 포지션의 I Love You인데요. 두 번째 곡 포지션의 I Love You 시작해볼까요? I love you. 사랑한다는 이 말밖에는 해줄 말이 없네요. I love you. 의미 없는 말이 되었지만 사랑해요. 이제 와서 무슨 소용 있겠어요. 다시 볼 수 없는 이별인데 돌이킬 수 없는 걸 잘 알고 있지만 어떻게든 그댈 잡아두고 싶은 걸.
이 세상 아니라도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텐데 눈물 한 방울도 보여선 안 되겠죠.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던 미소로 날 떠나요. 그 미소 하나로 언제라도 그대를 찾아낼 수 있게. I love you. 기억하나요? 전 그대에게 느낀 그 떨림. I love you. 오랜 후에서야 내게 해준 그대 그 한마디, 우리 사랑 안 될 거라 생각했죠. 너무나도 아름다웠기에 돌아서려 했었던 내 앞에 그대는 꿈만 같은 사랑으로 다가왔었죠. 오, 이 세상 아니라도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텐데 눈물 한 방울도 보여선 안 되겠죠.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던 미소로 날 떠나요. 그 미소 하나로 언제라도 그대를 찾아낼 수 있게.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면 약속 하나만 해요. 이렇게 아프게 너무 쉽게 헤어질 사랑하지 마요.
네, 두 번째 곡은 포지션의 I Love You였는데요. 세 번째 곡은 신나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아시는 분은 따라 불러주시고요. 손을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곡을 들을 때 풍선에 하늘 높이 소망을 담아 날리고 싶은데요. 세 번째 곡은 동방신기의 풍선입니다. 세 번째 곡 동방신기의 풍선 시작해볼까요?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릴 적 꿈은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그 조그만 꿈은 잊어버리고 산 건 내가 너무 커버렸을 때. 하지만 외로울 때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들을 풍선에 가득 싣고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왜 하늘을 보면 나는 눈물이 날까? 그것조차 알 수 없잖아. 왜 어른이 야 잊어버리게 될까 조그맣던 아이 시절을. 때로는 나도 그냥 하늘 높이 날아가고 싶어. 잊었던 나의 꿈들과 추억을 가득 싣고
이게 안이 볼로 들어가 있는 거라서 요거를 풀고, 네, 요 앞에 푸는 게 있어요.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그거를 풀고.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네, 세 번째 곡은 동방신기의 풍선인데요. 이 노래 듣고 모두 꿈과 희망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노래인데요. 네 번째 노래는 누구나 외로운 인생길에서 고독을 나눌 친구가 있겠죠? 이 노래를 듣고 힘들고 지칠 때 친구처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곡은 안재욱의 친구입니다. 네 번째 곡 안재욱의 친구 시작해볼까요? 괜스레 힘든 날 턱없이 전화해 말없이 울어도 오래 들어주던 너 늘 곁에 있으니 모르고 지냈어. 고맙고 미안한 마음들 사랑이 날 떠날 때 내 어깨를 두드리며 보낼 줄 알아야 시작도 한다고. 너와 나도 가끔 서운해도 못 믿을 이 세상 너와 날 믿잖니.
겁없이 달래고 철없이 좋았던 그 시절 그래도 함께였어 좋았어. 시간은 흐르고 모든 게 변해도 그대로 있어준 친구여. 세상에 꺾일 때면 술 한잔 기울이며 이제 곧 우리의 날들이 온다고 너와 마주 앉아서 두 손을 맞잡으며 두려운 세상도 내 발 아래 있잖니. 세상에 꺾일 때면 술 한잔 기울이며 이제 곧 우리의 날들이 온다고 너와 마주 앉아서 두 손을 맞잡으며 두려운 세상도 내 발 아래 있잖니. 눈빛만 보아도 널 알아. 어느 곳에 있어도 다른 삶을 살아도 언제나 나에게 위로가 돼준 너. 늘 푸른 나무처럼 항상 변하지 않은 널 얻은 이 세상 그걸로 충분해. 내 삶이 하나둘 친구고 하나야. 네 번째 곡 친구가 끝났는데요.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아쉽게도 저희는 앵콜곡이 없습니다. 마지막 곡을 해드리고 저의 소감과 조한회원의 소감 그리고 나무소리 선생님의 소감을 들어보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나라가 비상을 꿈꾸는 임재범의 비상인데요. 어려운 곡인 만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 곡을 듣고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 임재범의 비상 시작해볼까요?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이제 이런 내 모습 나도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보이며 살고 싶어. 감당할 수 없어서 버려둔 그 모든 것 나를 기다리지 않고 떠났지. 그렇게 많은 걸 잃었지만 후회는 없어. 그래서 더 멀리 갈 수 있다면 상처받는 것보다 혼자를 택한 거지. 고독이 꼭 나쁜 것은 아니야. 외로움은 나에게 누구 말하지 않는 소중한 걸 깨닫게 했으니까 이제 세상에 나갈 수 있어. 당당히 내 꿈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다시 새롭게 시작할 거야. 더 이상 아무것도 피하지 않아. 이 세상 견뎌낼 그 있는 거야. 힘겨웠던 방황을. 네, 준비된 5곡 끝났습니다. 저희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처음에 나무소리 기타 선생님과 같이 한다고 해서 많이 걱정을 했는데요. 처음에 박자도 안 맞고 그래서 잘 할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실수는 좀 있었지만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다음 김종환 의원님 소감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선생님께 고맙고 다음에 한번 이런 기회가 있으면 더 한번 더 연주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clears throat> 나무소리 기타학원 원장 지성우라고 합니다. 어르신들 여기 오늘 좋은 곳에 좋은 자리에 오셨으니까요. 많은 체험 부스 같은 것도 같이 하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좋은 시간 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비도 조심하시고 이렇게 잘 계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노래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키위 밴드랑 나무소리 기타 선생님 일어나 주시죠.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인사 감사합니다.